<laughs> 저기?
<laughs>
근데 시체 그거 팔아도 벌금이 더 많이 나오지 않았어?
우리에겐 시체 이십 달러가 있어.
근데 그건 다음 턴에 나와서.
근데 그거 일단은 할당량을 채울 수 있어.
아, 맞아.
일단 할당량이 더
어, 할당량이 중요하니까 할당량을 채울 수 있어.
맞아, 맞아. 아, 착륙할까, 그러면?
가자. 어.
어.
어디, 아, 어.
Experimentation. 나머지 다 약간 날씨가 좀 구려서. <sighs>
어, 깜짝이야.
어, 우리 여기 난이도 몇이냐?
아까 누구 옴닉 소리인데?
제발 벌집.
벌집.
아, 딱 봐도 없다.
벌집 있어라.
벌집 네 개 있으면
제발 두 개.
아, 비다, 얘들아.
끝인데. 아,
아,
위험 수치 비야.
쉽지 않네.
얘들아, 템 챙기고.
연장 챙기고. <laughs>
누가 그거 할래? 감자 뭐 해?
네, 뭐 할까요? 손장도 드릴게요.
아니, 뭐 하냐 물어봤는데.
나, 나?
<laughs>
나 멍 때리고 있었어. 미안해.
뭐, 무전기, 그, 나,
빨리 가자.
너
나
나 하나 챙겼어.
트위터 하고 있었지, 트위터. 어?
이- 이번에 그냥 내가 그럼 브리핑 할게.
아니에요.
그래, 그래. 가자.
충전 다 됐지?
다녀와.
가자.
가자.
다녀와.
한 듯?
아,
가자.
가자.
어.
벌이 왜 없냐, 이런 날에.
아, 그니까.
아,
아, 안 도와주네. 아,
야, 존나 많이 주워야 돼. 사백 원어치 주워야 돼.
아, 근데 비라서 안에 몬스터 개 많을 것 같은데. 코일헤드 막 있을 것 같은데.
안 돼, 제발.
콜레드 진짜 싫어.
도착했어요.
이 새끼 무섭더라.
들어갈게요.
야,
뭐 있나요?
뭐 있나요?
앞, 앞방, 그, 앞방 가면은 바로 앞에 아이템 있습니다.
어, 있다.
어,
정문에 버려놓자, 다시.
그렇다. 오케이.
네, 그거 외에는, 어, 지금 아무것도 보이진 않거든?
어,
그 방에 아무것도 없어.
없네.
여, 여기는?
근데 방에 문 하나 더 있는데 거기는 어떠냐 물어봐주면 안 돼?
어, 그쪽으로 가면 길이 좀 길게 있긴 한 것 같아.
그렇대.
일.
아니야, 여기 방에 문 하나 더 있거든, 안에.
거기 방에는 아무것도 없어. 나와, 나와.
이, 이 방에 있는, 여기, 아, 이어지는 거야?
아, 여기 이어지는, 아, 이어지는 데다. 미안.
거기는 막혀 있어.
아, 오케이.
한번 왼쪽 한 번만 살짝 가- 가볼래?
왼쪽?
왼쪽은 막혀, 있- 왼쪽 막혀 있어.
어, 거기서 왼쪽. 아니, 어, 오른쪽 그럼. 어, 오른쪽 방에 쭉 가면은 아이템 하나 있다. 어, 그쪽으로 쭉, 쭉, 쭉. 어, 아이템 하나 있어요. 여기 방 막혀 있고,
쏠받기.
아, 싼 거다.
아마 그 중앙방에서 그
여기 이멀전시인데.
큰 길이 있거든?
이걸, 어!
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비상출입.
거기 가짜 아닙니다. 진짜인 것 같습니다.
어?
오케이.
그럼 더 주우러 가자.
나중에 저기로 가자. <clears throat>
여긴 뭐 없나?
여기 뭐 있나요?
여기 뭐 없나요?
왼쪽으로 쭉. 없습니다. 왼, 왼, 거, 아니, 거기서, 어, 그쪽으로 쭉.
아, 여기 연결되는 거구나.
아니다.
그죠?
연결되는 거구나.
놓고 올까?
그거 내려놓고, 그 앞방으로 쭉 간 다음에 그 왼쪽으로 꺾어서 안으로 더 들어가자. 어, 왼쪽, 왼쪽.
여기로 쭉 가서
아니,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이쪽 같은데?
어, 왼쪽, 왼쪽 돌아.
응.
가서, 어, 한 번 더 가서 왼쪽이나 오른쪽 둘 중에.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그래, 그쪽으로 가자. 왼쪽, 어, 왼쪽, 왼쪽.
무슨 소리냐, 이거?
거기서
혹시
앵무새 소리.
어, 뭐 없어, 뭐 없어. 아무것도 못 보입니다. 거기 막혀 있습니다. 뒤로 빠져 그냥.
여기는?
어,
여기는?
왜 이렇게 끊기지?
보, 보이는 건 아무것도 없거든, 지금? 몬스터도 아무것도 없어.
여기 문 자- 닫힌 거 뭐지?
어,
이거 열 수, 이거 열
어?
그쪽으로 쭉 한번 가볼래?
수 있어? 이거 열 수 있어?
근데 거기 똑같아. 그냥 돌아서 가면 돼.
아, 그냥, 그냥, 이- 그냥 이어진대요.
아, 오케이.
그쪽으로 가볼래?
어, 여기 문이 있다.
아, 여기 막혔다. 여기 막혔다. 빈방, 빈방.
됐어? 인방 돌아가자.
뒤에 비축벌레 같은 게 하나 돌아다니거든?
어, 아, 덤,
아, 거미, 야, 뭐야, 거미, 거미, 거미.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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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덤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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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
나, 나, 나가, 나가, 나가.
뭐야, 저거?
아니, 여기 막힌 길이야.
어? 아니, 방이네?
거미, 거미, 야, 삽 어디 있어, 삽 얘들아.
탑 여기 있는데?
무슨 벌레였어?
아니, 쟤는 뿌리는 괜찮아.
거미라고?
거미, 거미.
덤퍼라고.
거미인데?
아니, 덤퍼 아니었어?
거미였어. 내 발, 다리 많던데?
거미였어?
다리 많던데? 내 발 아니고?
덤퍼도 다리 많아.
앞에 아무것도 없어.
아닌가?
아, 아까 몬스터 있었다는데?
야, 어? 거미였는데?
몬스터 지금 갔어.
갔대.
지금,
갔대.
어?
어, 지금은 없고 아마 위쪽, 위층으로 간 듯, 저 새끼.
어, 거미다,
그럼 우리 빨리 가야 되는 거
여기 거미줄 있으니까 아마
거미줄.
아니야?
거미일걸?
어, 그러면,
거미네.
아, 거미줄이다.
둘 다 있는 거 아니야?
야, 밟지 마, 밟지 마, 거미줄 밟지 마.
어, 어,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어떻게 지나가냐? 딱 중앙에 있는데.
어, 거미 오는데?
어, 온다. 거미 온다.
아, 이 미친 새끼.
여기서 그냥 싸우자. 어때?
거미, 아, 아니,
아유.
걔를 잡아야 될 것
다섯 방 때려야 죽어.
아야, 아, 때려,
어?
어떻게 지나가냐? 딱 중앙에 있는데.
싸우자고?
때려, 때려, 때려. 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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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어, 잡았다, 잡았다. 그거 누가 죽은 거야?
죽였어?
어, 죽었어, 죽었어.
어, 그냥
어, 어떻게 했냐?
시체도 그러면 중앙 방으로 할까?
열심히 때렸는데. <laughs> 어떡하지?
야, 손전등 하나 낼 사람?
돌아가자, 일단.
근데 내가, 내가 들게.
일단 없거든?
아, 내, 내가 두 개 들까?
몬스터 하나도 없어.
어, 그, 혹시 삽을, 삽을 나 대신 들을래?
아, 너 무전기하고 내가 두 개 들게.
어, 내가 듣게. 아, 아, 어, 아, 삽을 다른 애가 들어.
어, 나, 어, 삽, 삽, 삽.
아, 내가 그럼 시체 듣게.
아, 그래?
아, 이러면 내가 무전기 못 쓰는데?
지금 고라니 시점으로 계속 말하고 있어요, 저.
어, 잠깐만.
야, 우리 빨리 나가, 나가야 될 것 같아.
일단 몬스터가 없으니까 시체를 그 중앙방으로 두고 그 다음에
가자, 가자.
아, 미안, 또 밟았다.
시간 한번 확인할게.
이제 거미 죽였으니까 가도 돼.
중앙방으로 일단 가. 어, 거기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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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중앙, 중앙방 갈게.
그쪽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고라니 거긴 아니야. 뒤로 가.
들어가?
어, 그리고 오른쪽.
여기?
아니, 오른쪽, 오른쪽. 왼쪽 거기야.
여기래.
왼쪽이야. 어. 아니, 거- 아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오른 오른쪽이라. 거의 직 직진.
여- 여기?
응?
아니, 아니, 아니.
여기?
뒤로. 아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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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여기?
여기, 여기?
그쪽, 그쪽, 그쪽. 그쪽으로 고라니 따라.
여긴 좌회전이잖아요.
고라니 따라. 아니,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으로 말했잖아.
아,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왼쪽, 왼쪽.
왼쪽?
여기서 이제 왼쪽. 어, 그 거기서 어, 또 오른쪽, 오른쪽.
여기?
어, 그쪽으로 쭉.
쭉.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면 어,
아, 여기 있다.
아,
방구입니다.
여기,
시간 한 번만 확인할게.
키.
네 시거든 지금?
아, 네 시래.
네 시? 그럼 가는 게 나을까?
근데 우리 너무 적어.
아, 쉽지 않네. 네, 네 시인데 어떡할래?
와, 너무.
야, 한 명이 남을까? <laughs>
그래.
아니, 아니면 돌아가서 텔포 타고 그거 할래?
그럼, 그냥 어차피 마지막이니까 내가 무전기 들고 삽 줘봐봐.
나 다쳐서 이거 못 든다.
주변에 몬스터가 없긴 했어.
그, 민지 갈, 갈래?
근데 거미 말고는 잡은
내가 갈까?
나 템이 다쳐서 이거 좀 주워봐, 누가.
아, 오케이. 그럼 내가 본, 돌아간다 본 거지?
나 시체 못 드는데?
나 들 수 있어.
아니, 그, 아, 다 같이 가자고?
아, 아니, 다 같이 가자고, 일단.
다 같이 가?
아, 그래, 그래.
우리 가는 텔포도 있잖아.
그래, 그래.
돌아오기로 했구나.
아, 맞네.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야, 근데 여섯 시에는 걔 나와서.
근데 텔포 타고 가면은 어차피 안으로 바로 가니까.
어, 너네가 근데 여기 있다가 죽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 맞다.
문이 무조건 열리는데.
아, 시, 시체는 그냥 텔포로 할 걸 그랬나?
아, 그러네.
갑자기 생각나.
아, 맞네. 시체는 텔포.
아, 진짜?
어, 시체 텔포로 해도 시체가 와, 그러면.
맞아.
헐.
이거, 이거 타고 가서 알잘딱으로 위험하면.
어디야? 빨리 지금 한 명 타고 가서 그냥 대충 보고 와서.
아, 근데 어차피 이걸로 귀환시키면 아이템이 안 들려긴 한데.
맞아.
아, 그러네?
어, 똑같아, 똑같아.
그냥
어차피, 어차피.
<laughs>
어, 그래서
막판이니까 그냥
그냥 해볼까?
아, 다 같이 갈,
갈.
가도
아, 다 같이 가면 안 되는구나. 한 명 빼고 다.
어떻게, 어떻게 할래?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여섯 시 넘어서 저 문이 무조건 열리잖아, 한 번씩은.
응.
응.
그래서 그냥 걔한테 먹힐 수도 있는데.
걸렸다.
개소리 나면은 뒤로 와서 닫으면 돼, 근데. 아, 너, 너 가볼래? 나랑 가볼 사람?
그래, 나랑 가자. 무전기 놔두고 갈게, 그럼.
가보자.
그래.
그, 그, 그래.
여긴가? 어디지?
여기, 이, 아, 아, 어, 이거, 이거야.
이게, 이게, 이게 가는 거야.
이게 가는 거. 가는, 가서,
우리?
가자.
우리 같이 하는 거야, 라니야.
우리 간막, 간막값 올린다.
간만 밀리 올린다.
어, 보, 보내.
애- 얘들아,
얘들아, 한 명은 무조건 문
나 문 닫는 거 잊지 말고.
어,
앞에 있어. 한 명은 문 앞에.
오케이.
그리고 오면 닫자. 평소에 닫지 말고.
어. 두 명 계속 번갈아 가면서 봐줘야 돼.
다다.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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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어,
빨강색 말고 흰색 눌러야 돼.
어, 어, 은- 은야, 은야, 문 닫고.
문 좀 닫아.
아, 그 다다라고 말하면 닫을게.
문 닫. 어, 맞아.
그냥 열리면 닫아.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게 나을 듯?
은, 은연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근데 열리자마자 닫으면 유압 때문에 금방 열려서.
거기 있는 게 낫지 않아?
아, 그래?
간다, 일단 보낸다.
아,
하나, 둘, 셋.
어, 라니야.
지야, 우리 살아서 만나.
화이팅!
야, 앞에 뭐, 몹도 있네.
어, 슬라임.
가자, 출발.
출발, 출발, 괴물 있어, 출발.
여기, 여기 앞에, 앞에 두 개 있네. 앞에, 앞에 두 마리가 대기 타고 있어.
어, 내가 돌아갈게.
아니야, 근데 나는 안 가졌었다?
아, 진짜? 아, 씨발,
어.
어.
어쩐지.
야, 문 밖에 두 마리가 있었네.
아니, 문 밖에 두 마리 있었어, 방금.
그니까, 두 마리가 대기 타고 있었어.
아니, 어쩐지 나는, 아, 근데 템 하나 찾았는데.
맞아. 아, 거기에, 거기에 템 두 개 있더라.
그니까 너 그쪽에 템 개 많았어.
그니까.
맞아.
아, 근데 완전 지하더라.
아, 맞아.
아, 아니, 왜 이렇게
좀
아,
깊숙이 가지?
깊숙해 보였어.
어, 왜냐면 내가 내려가는 걸 무시하고 왔는데 또 올라가는 계단이 또 있었어.
응.
음,
와, 사원 됐어, 개그.
예.
오, 진짜?
응.
나는?
너?
너 알바.
너는 아르바이트.
아씨, 짜증나.
아, 이 알바생들.
나는, 나는.
아, 잘하네.
아, 제가
아, 너 아르바이트.
아,
많이 돌아다녀서 그래요.
주세요.
많이 죽으면 원래 떨어지는 거 몰라?
너 사원. 고라니 사원.
예. 내가,
이건 무전을 많이 해서 그래, 무전을 많이 해서.
아,
에?
아니야, 이거 템을 많이 얻어도, 어, 수익이 높아도, <laughs> 수익이 높아도 그렇습니다.
에? 에?
회사 건물이나 갑시다.
저희, 저희
회사 갈까?
우리 이거 텔레포트 못 파나요?
죽겠네요.
이거 팔면은 오백 원만 주면 안 되나?
그니까, 아, 이거 반품할게요.
아, 스토어가 아니라.
아, 이거, 이거
반품할게, 환불해줘.
우리
반품할게요.
반품할게요. 이거 버릴게요.
두, 두 번밖에 안 썼는데.
뭐 많은 거 같은데?
어,
학원 가?
좀. 네, 많이 했다. 네 시간에.
아, 뛰면 안 된다.
아니, 잘 안 떼어져, 안 떼어져.
이렇게.
아니, 이렇게 띄워줘.
어, 뛰어줘, 여기.
떼어진다고? 대박.
해봤어.
잘 하면 돼.
아, 맞아.
우리 셋 동시에 다 죽은 적 있지 않아?
그래서 셋이서 죽은 적 있어.
<laughs> 맞아.
어.
이게 왜 이렇게 빡쳐 있네.
<laughs> 그니까. 지금 누르면 좋겠다. 음.
우리 뭐 많은데 그래도 나름?
없나?
일단 해볼게.
어, 춤춰봐.
있는 거 없는 거 다 팔아놔.
니가 야, 니가 가.
따다라다.
야, 빨리 가봐라. 아니, 아니, 가져, 가져.
어, 안 빡세네.
<laughs>
왜? 왜 가버렸다.
진짜 화났어.
야, 누구 죽었어?
누가 죽어서 민주?
민주, 민주.
<laughs>
아, 이게 진짜 화나네, 노래 틀면.
그치. 시끄럽게 하면 화내.
잠깐 노래 멈춰봐라, 누르게. 안 열렸지?
어.
아야.
아, 진짜.
뒤질래?
안 할게, 안 할게.
근데 노래 틀면 안 눌러도 나와. 다, 다시.
왜 안 열려?
아, 이 자식.
왜 안 열려? 노래 틀어서 빡쳤어?
그니까. 진정돼야 돼.
인정.
어, 열렸다.
어, 가져가네? 가져갔다.
우리 그 뭐냐. 템 안 사본 거 좀 써보고 갈까?
그럴까?
아, 오백십사네, 근데.
아,
어?
아,
근데 많다.
아깝다.
생각보다 많다.
아, 아, 텔포 팔면 돼.
나?
아, 텔포 팔면
대박 팔면.
아깝다.
되는데. 어, 우리야 제트팩 살 수 있어.
아,
오,
아, 진짜 아깝다.
제트팩 사보자.
어, 보관도 할 수 있어, 텔포. 스토어에서 명령하면 다시 꺼낼 수 있대, 텔포.
제트팩, 제트팩 샀어.
스펙? 우와.
또 뭐 사지? 흡입기?
어차피 우리 죽지 않아?
뭐 사볼래? 어, 그래서 사는 거야. <laughs>
민수야, 보고 있니?
레이더 부스터는 뭐지?
전에 그랬어.
뭐 사보지, 얘들아?
나도, 어? 이렇게 보고만 있었어.
어, 아, 쟤네 이씨 받으려고 가있네?
<laughs> 이 자식들.
이 자식들. 얘들아, 뭐 살까 딴 것도
아유, 뭐, 살만한 거 있나?
다 같이 제트팩 한 번씩 쏴보자. <laughs> 민주는 죽어서 못 쓰겠네.
제트팩이다. 민주는 죽어서 못 쓰겠네.
민주는 죽어서 못 쓰겠네.
우와, 우와.
야. 어, 잠깐만, 이거, 야, 너무, 시점 너무 어지러운데?
제트팩 어딨어? 오. 어,
우와, 나도 해보고 싶어.
근데 너무 높이 날면 죽으니까 조심해.
이거, 맞아.
감자 일로 와봐봐.
그리고 약간 쓸 때 데미지 한 번 있는데?
아, 그래?
아, 그래?
와, 궁금하다. 한번 날아봐.
날아봐.
잠깐만.
날아!
Fly to the sky.
날아!
날아,
최티알 날아!
충전 좀 하고.
날아.
아, 충전해야 되는구나.
어, 이거 충전해야 돼.
충전이 필요해.
어,
어,
차고 있을 때.
그럼, 어?
자, 날아볼게.
야, 무슨 전기차야, 뭐야.
아, 근데 무섭다.
어, 이쿠제.
다른 사람이 먼저 써볼래?
아, 그래, 나 해볼래.
그거, 그거.
이거, 아, 잠깐, 아,
그, 그 마우스 좌클릭하면,
오, 우와,
어, 잠깐만, 잠깐만.
오, 올라왔다.
우와.
오, 오, 오.
어, 시야가 이거 왜 이래?
그치? 시야 거꾸로 되지 않아?
너무, 너무 이상해.
너가 실제로 뒤집혔어, 한번.
진짜?
어, 어, 갑자기.
우와, 우와, 우와.
뒤집히는데? 신기하네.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laughs> 개웃기.
이거 충전하고 다른 애도 써봐봐.
와, 나 해볼래.
어, 충전, 충전 또 해봐.
아, 근데 이거 진짜 이상해. 개 무겁다. <laughs> 민주야, 부럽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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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무게도 무겁고. 아, 아, 민주도 하고 싶었을 텐데.
그니까 아쉽다.
저 어디가?
<laughs>
민주 죽었잖아.
자, 맞아, 먹혔지. 아, 먹혔지.
그니까 어쩌다 죽은 거야?
뭐야.
<laughs> 이거 이거 써봐봐.
옆에서 알짱거리다가.
민주 그거.
아, 한번 해볼래, 그러면.
알아.
나가서, 나가서.
어, 맞아, 맞아.
여기 천장에 머리 박아.
아, 기기 해보겠습니다. 이, 이 쓰면 되나?
에, 아, 좀 기다려야 가.
음. 어.
오. 어, 안 돼.
오,
너무 높이 올라가면 안 돼.
오, 어이, 뭐.
어, 됐다.
오,
오, <laughs>
오,
오.
잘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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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데. 아, 저렇게 되는
뭐, 뭐지?
야, 힘들다.
거구나.
힘들다, 이거.
와, 나도 해볼래.
어.
보고,
잠깐만, 역 다 떨치고. 됐나? 자, 기기.
아, 이거 다시 충전해야 될 거야.
이렇게, 왜 이렇게, 쟤 왜 이렇게 빡쳤어?
막,
한 번 정도 쓸 수 있을걸?
우리가 너무 시끄럽게 해서.
우리가 제트팩 너무 시끄럽나? <laughs>
우와.
오, 아,
오.
우와, 존나 어지러워.
아 머리로 떨어질 뻔했어.
그니까.
컨트롤 어떻게 하는 거냐?
떨어진 것 같은데, 뭐.
아, 씨, 개웃겨.
오.
아, 이거 앞뒤, 앞뒤로 그냥, 어.
나도, 나도. 오.
아이고, 치명적인 부상 입었다.
아,
어? 뭘 한 거야, 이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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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피
은혜 피난다.
은현이 피 흘려.
흘리고 있어.
은현이 피 흘려. 아, 어떡해.
피 흘려.
안 돼.
은현아, 너 배에서, 너 이 출혈량만 보면 죽었는데?
야, 이걸로 그림 그려야지.
야, 너 죽을 수 있어, 이거.
아, 그림 그리.
<laughs> 야, 더 안
아,
아, 진짜
나온다, 피가.
개웃긴데?
뼛속까지 아티스트다. 어, 민지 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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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
오, 어디 갔어?
어, 어, 치명적인 부상 입었어.
어. 아이씨.
나도
<laughs>
나도 한
이렇게 그림 그릴 수 있다.
너도?
번만 더 해볼래.
야, 제트팩 이거 안 되겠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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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머리로 떨어졌어.
텔이 다 떨어진 거 아니야?
오,
아, 아, 아.
오, 오, 올라갔다.
이거 어디야? 오.
오.
이건 좀 이상하게.
뭐 신영아.
어.
아니, 이거 진짜 언제 어떻게 눌러?
될 때까지 계속 눌러보면 안 돼?
아, 그럼 죽을걸? 해볼까? 어,
그러니까
약간
풀충해서 할까?
누가 한 명 죽여봐라.
풀충해서 어디까지
풀충해서.
훌륭해서
가나.
아, 오케이, 오케이.
해가지고 죽어봐라.
저기요. <laughs>
다들 한 번씩 죽자, 이걸로.
<laughs> 그러면 텔레포트로 시체 회수할게.
근데 내가 이거 떨, 아.
<laughs> 텔레포트로 진짜.
이거 죽으면 민주 말동무나 돼주러 가야겠다.
잠깐만 기다려봐.
왜?
우리 그걸 안 꺼내놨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순간이동기.
음.
언제 갈까요?
어, 꺼냈다.
아, 오케이, 갔다.
응.
갑니다. 나의, 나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그죠.
가자.
봐줘. 간다.
어, 어, 찍어줄게, 열심히.
아,
가자.
기억할게.
어, 어, 뭐야.
라니, 아, 그거 한 번 쓸 때 부상입을 수 있어. 라니, 날다, 오.
오, 어, 어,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어, 제트팩, 씨발, 시체.
아니, 니 시체 봐.
아, 민주,
아, 이게 죽나?
제트팩이 없어지는데?
잘 보고 있었어?
아, 자,
그니까, 야.
아,
아니야.
터졌어, 제트팩?
제트팩은 안 떨어져?
아니, 근데 왜 애 안 집히
야, 시체도 안 주워져.
어.
시체, 시체가 안 좋아져?
안 주워져, 이거 뭐야?
시체가 애들이 딴 데 보고 있는데?
실화야? 이거 뭐가 문제야?
내 시체 저기 있는데?
야, 화나게 만들었나, 우리 쟤?
그니까.
아, 이게 제트팩이 터져서 죽는 건가 보다.
야, 이거 왜 안 주워?
안 좋아져, 시체가.
그니까 저게 너무 높이 올라가서 터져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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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나
어, 됐다.
어, 텔포 됐다.
어, 천재야.
어, 그 민주도 텔포하면 안 되나?
어? 갔다.
야, 천재야.
나는 이미
근데 여기 와도 안
근데
그니까 너
주워져.
이것도 안 좋아.
시체로는 텔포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냥 이 위에
그래?
쉽지 않아.
따뜻하게.
애들한테 채팅해볼까? 얘들아,
<laughs> 더 고라니.
아니야.
시체는 텔포.
도라나.
아, <laughs> 신경.
아니야. 정말
정말
시체?
대단했어.
텔포 안 되나?
멋진,
시점이 안 뜨지 않나? 한번 봐봐야지.
멋진 쇼였어.
정말 대단했어.
<laughs>
아, 날이 뱃속에 있다.
어, 민주시체 텔포 못하니 해보자.
해봐야.
아, 해보자. 오, 나?
안 되네.
아, 먹힌 걸 안 된다.
아, 이미 먹혔다.
아, 먹혔어.
아, 아, 맞네.
대화가 안 되나 봐.
이미
소가
소화돼서
자유자가
됐네.
대화가 안 되나 봐.
없네.
그니까.
아, 개웃겨.
아니, 내가 팔라고 했는데 다, 어?
쎄, 난 죽으러 갈까?
어, 뭐라고?
무전기, 무전기 나랑 해볼 사람? 나 한 번도 안 해봐서.
잠깐만.
그래?
오,
그럼 내가 한번 해봐.
궁금해. 이거, 이거 들어봐.
민주, 민주 뭐 때문에 잡아먹힌 거야?
어디냐?
이거
잠깐만.
너가 벨 눌렀어?
좌클릭해야 돼?
아니,
어, 좌클릭.
어,
어, 내가 벨 눌렀거든?
그 켜졌어?
좌클릭해야 돼.
근데,
Q 눌러서?
어.
근데 나, 나는 조금 아 가까이 안 오겠지 하고 행동 눌렀다가 그냥
아, Q 눌러서 키는 거야? 아, 너 왜 못, 못 주워?
됐어, 됐어, 됐어.
냅다 죽더라.
아, 들리나?
푸하하하하.
개새끼들.
푸하하하.
들립니다.
오바.
들립니다, 오버. 그럼
쌍놈 새끼.
애들 개재밌게
멀리 가봐.
잘, 잘, 잘.
죽는데?
들리나요?
아,
잘
들립니다,
개재밌게 놀아.
들리나요?
오버.
계속 말해보세요.
들립니다, 오버. 들립니다, 오버.
개웃겨. 아, 애들 진짜 마지막을 즐기네.
오버.
<laughs> 로봇, 로봇이냐, 오버.
그니까.
제 말이 들리십니까, 오버?
돌립니다. 아, 이렇구나.
좋습니다.
네, 돈박스 펴가지고 저 앞에 놔두면은
어, 어, 잘 써봤습니다.
좋아, 이제 죽자.
좋아.
무한 소환 가능한데.
이제 죽어.
죽으러 가자. 아, 나 바로, 야, 치명적인 부상을
또 왔어. 야, 민지
이제
입었더니 이게.
민지 인성
싫어요?
죽거라.
봤냐?
여기 자세 봐.
민지 인성 봤어?
아니, 뭐야?
야, 이 사이코패스.
자,
아니, 민지 그냥 죽여버리네?
죽였어, 죽였어. 어, 그냥 죽였어.
시체 팔아라, 그냥.
아니, 자세가.
야, 이거 시체 이, 이 낭자한 거 봐. 이거, 이거 피가 낭자한 거.
아, 이 사이코패스.
이 냅다 쳐 죽이는 거 봐. 이 살인자의 그러니까.
피코패스, 피코패스.
아, 나 힘들어.
또, 또 삽든 거 봐. 저 또 감자 죽일라고.
어? 버스 타서 텔러 앞에 틀어놓으면 무한, 무한 소환을 할 수 있다고?
아니, 자세 뭐야?
야, 뭐해.
아, 자세 개웃긴데?
야, 고인부동 미쳤네, 진짜.
와, 진짜 개멋있어.
<laughs>
멋있어.
마, 맛있다.
감자야, 너도 이렇게 죽고 싶지 않아?
아씨, 와, 티알 저, 와, 저 사이코패스 쟤.
야, 이 새끼 미쳤다. 이 새끼
아야야, 출발하지 말고.
와, 쟤 무서운 거 봐.
이 새끼 미쳤다, 미쳤다. 그니까.
<laughs>
아, 이 새끼가 제일 무섭다니까?
아니, 저, 저 선글라스가 진짜 미친 사페 선글라스라니까?
아, 이게 너무 웃겨.
그러니까. 저 토끼 귀랑 저 선글라스 괜히 있는 게 아니야.
네.
그니까, 에바야.
뒷모습 찍어줘야지.
그니까, 어?
아, 찍는데,
민지 아까
와, 개소리.
와.
보내줬을 때 괴물한테 이미
자기가 당하면 어?
근데 왜 애들 시체 안
먹힌 거 아니야?
개화낼 거면서 어?
주워질까, 이번에?
아, 저 민지를 죽여야 했는데.
그냥 지금 버그 걸린 듯?
그러니까.
그렇군. 아, 그, <laughs> 고라니
음.
어.
진짜 계속 터져가지고 제트팩제로 죽은 게
<laughs> 가면
아니, <laughs> 감자야, 너도 여기 고백 옆에서 죽어볼래?
추가시킬까?
와, 저거 진짜 티이코패스.
너도 얼마 멋진 포즈로 죽나 해보자.
와, 그래, 알았어.
와,
아니 너
와, 민지 미친놈.
한 방에
감자도 멋있어.
아, 민지 미쳤어.
아, 와, 진짜 사페 같아.
감자야.
그니까 진짜
와, 진짜
<laughs>
싸패임 싸패.
사페 같아.
이 새끼 싸패 이 눈을 봐.
진짜 사페 같아, 이거.
얘들아, 너희들의 인생 잊지 않을게.
뭔 희생이야,
뭔 희생이야. 네가 다 쳐
뭘 이,
와,
살생이지.
죽여놓고.
이 새끼야.
멋지다.
네가 다 쳐 죽여놓고 뭔
와,
뭔
희생이야.
난 괴물한테 먹히러 갈게.
이색이야. 사례야, 이거.
뭘 먹히러가 어이가 없네.
개소리야 이 새끼.
아닌가, 출발을 할까? 얘들아, 출발할까?
아니, 먹혀.
먹힐까?
먹혀, 먹히라고.
야 이거 투표도 못하는
먹혀, 이
아무도 대답
먹히라고.
그냥 알아서
못하게.
새끼야.
해라.
먹히라고.
먹히던가 춤춰 춤춰.
아, 춤춘다. 아, 개웃기네. 아, 개웃겨.
사이코패스 씨 오셨습니까?
사이코패스 씨.
오셨어요?
이게 맞나요?
근데 아깝다, 오백.
이게 맞나요?
이게 맞냐고요.
아니야.
아니, 고백. <laughs> 뭐야, 진짜. 아니, 나 고백
얘들아.
아, 진짜 사이코패스인 줄
죽은 줄 알아서 미치겠어.
아니, 티알.
알았잖아.
와, 죽여놓고 옆에서, 너도 옆에서 죽고 싶지 않니? 이거 무슨 발언이야, 이거.
어, 그래도 감자가 하겠다 했어.
그니까,
그니까 미친 미친
우리
사이코패스.
미친
대박이지?
보면서 사페 아니냐고.
사페.
어, 아, 좆됐다.
As you have not met the
아, 이렇게 빨리 퇴,
어,
얘들아,
이렇게 빨리 해고시켰다고.
performance as determined below standard.
얘들아, 안녕.
오케이.
얘들아, 올해,
얘들아.
네,
Welcome to our
우리,
수고하셨습니다.
disciplinary process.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주에 울려 퍼진다.
그래서 자꾸 이 노래 불러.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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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파.
어우, 야, 어우.
네. 야, 재밌었다.
목소리 따라하는 걸 못 해봤다.
어,
아하.
뭘 목소리
나, 나 근데 사실 들었어.
그러네.
아, 진짜?
들었다고?
아, 진짜? 꽃뱅이랑 같이 있었을 때 들었거든?
Welcome to your first day on the job.
근데 분명히 너네, 너네 다 죽었는데,
뭐, 뭐라고 했어? 어.
헉?
나 기억이 안 나.
아,
너네 다 죽었는데 꽃뱅이랑만 있었는데 그, 이 뭐지? 감자 목소리였나? 누구 목소리가 들렸었어.
오, 오.
아, 진짜?
되게 무서워서 그냥 입 닥치고 갔어.
오.
아이씨. 아, 나는
음.
아,
사실 은현이가 나 찾으러 왔을
진짜 감자였으면 어떡해.
아니야.
때 나를 다시 찾으러 와줄 거라는 그 가능성을
어.
아,
생각을 못하고 사실 나도 처음에 환청인 줄 알았을 때 대답 안 했다?
아, 씨, 어쩐지, 어쩐지, 어쩐지 근처에 있어가지고 꽃뱅이 계속 말을 하는데,
어, 근데 약간 대화가 되는 거야.
그니까.
그래서 어, 은현아?
음.
라고 나중에 말했어.
은연아?
신영아, 어딨어?
근데 이미 멀어진 뒤였어.
아니, 애들이 당연히 나를 버리고 떠날 줄 알았어.
신영아, 이러고.
신영아,
<laughs>
아, 개웃기네.
신영아,
신영아, 너 어디 있어?
개 무서운 거야.
아니야.
신영아.
그리고 민주 목소리도 들릴 리가 없는데 같이 들리는 거야.
괴물.
그래서 아, 이거는
아, 진짜?
와,
야, 그거는 맞다.
근데 무전기 들고 있어서 그랬던 거 아니야?
그, 음.
맞아,
아,
맞아, 맞아.
무전기였어.
아, 그러네. 무전기 들고 있어서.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내가 무전기까지 들고 나를 찾으러 와줄 줄 나는 생각을 못한 거야. <laughs> 약간 감동?
아,
에.
약간
아, 근데,
라니야, 어떻게
감동이었달까?
아,
버리고.
아,
정말 멋있었어.
어떻게,
예. 아, 이제 그만 자,
어떻게 라니를 버리고.
즐거웠다.
그만할까?
좋아, 당연하죠.
아, 얘 그만할 때가
네, 아, 진짜, 진짜
어,
그래, 그래.
많이 했다.
많이 했다.
진짜 많이 했다.
그래도 우리 최고
이게 네 시간 정도 했어.
야, 수고했다.
기록했다.
아, 미친.
어.
수고하셨습니다.
최고 기록 미쳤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괴물 목소리,
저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어.
어,
약간, 어, 우리 사람이 많아서 어차피 잘 안 들리긴 하겠다.
아, 그런 거 같긴 해.
맞아, 맞아.
그리고 우리가 괴물을 엄청 피해 다녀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즐거웠습니다.
예, 가볼까?
즐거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 기어다니는 거
좋아.
재밌었다.
어,
뭐임?
얘들아, 디코에서 보자.
디코에서 보자고.
밟아야지.
가봐, 가봐.
그래.
어, 저는 밥
네.
야,
먹고 가겠습니다.
밟아, 밟아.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아.
안녕.
빠바.
바이.
아이고, 렉 걸려.